어서 오너라. 자랑스러운 쿤의 자제들이여. 제군의 뿌리이자 이곳의 군주인 자 쿤 에드안이다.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다라든지 그간 잘 지냈느냐라든지 머저리 같은 빚 많은 피차 재미없으니 각설하마. <laughs> 제전 도우미 룰을 설명해줘라.
오늘의 제전은 두 개의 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인 일 조로 치르는 화합의 장. 두 번째는 일 대일로 대결하는 결투의 장이에요. 그럼 화합의 장 바로 시작합니다. 한 팀으로 싸울 형제분을 얼른 골라주세요.
귀찮아. 그냥 혼자 하겠다면?
정해진 시간 안에 팀원을 구하지 못하면 낙오 처리예요.
젠장, 이딴 짓이 다 뭐야. 아버지답지 않잖아.
<laughs> 직계인 란이로군. 왜냐고 물었나? 이 몸이 그리하고자 하니까. 다른 이유는 필요 없겠지?
나도 하나 묻고 싶은데.
넌 누구지? 기억이 없는 자식이군.
걱정 마. 곧 기억하게 될 테니. 그나저나 손님을 불러 모았으면 주인장으로서 모습을 보이는 게 도리 아닌가? 당신 혹시 캥기는 거라도 있나?
<laughs> 내 용안은 우승 후보가 될 녀석만 볼 수 있을 거다. 내가 약해 빠진 것들에 알러지가 있어서 말이다. 자, 이후부터 질문은 목숨을 내놓고 하도록. 또 있나? 없군. 그럼 지금부터 칠 분 주마. 팀이 될 형제를 찾아 부지런히 움직이거라.
룰 한 번 더럽게 재미없네. 저 양반이 파티 플래너였으면 깡통 찼겠어. 뭐 당연히 너랑 나랑은 한 팀이니까.
어, 당연히 너랑은 안 할 거다. 딴 데 가서 알아봐.
야, 야! 그런 게 어딨어! 우리 사이가 이렇게 가벼운 거였어? 어이, 동생! 돈은 꿔주고 가!
란, 나와 한 팀이 되자. 너 팀 같은 건 질색이잖아. 어차피 같이 할 사람도 없을 테니.
아니, 난 이미 누나와 팀을 하기로 했다.
뭐? 싫다고 할 땐 언제고?
음, 팀이 되면 이따 일 대일 대전에서 싸워준다길래. 어차피 팀전이란 건 명분이고 마지막엔 개인전으로 승부가 날 테니까 상관없어. 근데 넌 아직도 팀을 못 짠 건가?
팀 결성 마감까지 삼 분 남았습니다.
서둘러야 할 것 같은데.
곤란해 보이시네요, 오라버니. 저와 한 팀이 되실래요?
사양하지. 팀전에서 팀원에게 죽는 얼간이가 되고 싶진 않거든.
음, 이제 남은 인원도 얼마 없는걸요. 그냥 같이 손잡고 탈락하는 건 어때요? 둘이서 오붓하게.
젠장. 남은 건 사이코뿐인가?
부유석 세 개, 이십사 캐럿 이상으로.
뭐?
기차 떠났다 이 말이야. 나한테 다시 온 건 남은 선택지가 나뿐이라는 거잖아? 그럼 죗값을 치러야지.
너 정말 사이코냐? 시작도 전에 탈락하고 싶어?
그러지 뭐. 난 아쉬울 거 없는데? 집에 가서 일쾌나 돌려야겠다.
팀 결성 마감까지 일 분 남았어요.
자, 자, 선택하세요. 개패면 죽든가 콜을 하든가.
야, 이 정신 나간 놈아!
아니요, 아게로 오라버니에겐 아직 패가 남아있는데요. 순순히 저와 한 팀을 하시죠, 오라버니.
어이, 여동생. 그쪽은 아게로를 죽이겠다고 난리였잖아. 갑자기 웬 팀 타령?
<laughs> 미학을 모르는 분이네요. 한 팀으로 같은 목표를 향해 가다가 결정적인 순간 목 뒤에 비수를 꽂는 거죠. 아, 얼마나 황홀할까요? 가엾은 아게로 오라버니. 혹시나 하는 마음이 일말은 남아있었을 텐데 그것마저 무참히 짓밟히게 되겠죠? <laughs> 정말 너무 완벽한걸요? 상상만 해도 최고예요. 그런 행복을 빼앗길 순 없죠. 아게로 오라버니는 제가 데려가겠어요.
싫어. 얜 내 거거든? 내 물주거든? 제전을 우승하면 내 빚을 갚아줘야 하거든?
저도 싫은데요? 오라버니는 제 오라버니인데요. 제 삼자는 빠지시죠.
그러니까 너희 둘 다 싫다고.
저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혹시 싸움인가요?
싸움이지.
그냥 다툼이야.
사살이 될 건데요.
아, 셋 다 곤란해요. 가주님이 명하셨거든요. 감히 화합의 장에서 분란을 일으키는 자식놈들은 다 죽여버리라고요. 나와주세요. 내 필살의 자신자, 춤추는 대악마, 카탄!
뭐, 뭐야 너? 천사 주제에 악마를 소환해도 되는 거냐?
모르셨나요? 원래 천사란 하얀 악마라고요.